네, 안녕하십니까. 폴리캐스터 홍성문입니다. 오늘은 인천 백만 호남 향우회를 이끌고 있는 오명석 회장님을 모시고 스탠딩 인터뷰를 시작할까 합니다. 먼저 회장님 연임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소감 한 말씀 말씀해 주십시오.
아, 부족한 제가 연임을 하게 돼서 정말 예, 영광이라고 생각하고요.
음.
음. 앞으로 남은 임기 동안 열심히 하도록 음. 예, 처음부터 게으름 피우지 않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지난 삼십 대 회장도 재임을 하셨어요. 네. 그런데 이번에 업, 예, 우리 삼십일 대 연임을 하게 됐는데 삼십 대 혹시, 예, 어, 자랑할 만한 업적이 있으시면 한 말씀 해주십시오.
예. 삼십 대 때는 저희가 이제 육십 주년 행사로 효문화 축제를 삼산체육관에서 한 오천 명 정도 모여가지고 이취임식을 같이 했는데, 에, 그때 이제 호남 향우회에 그동안에 여러 가지 어려운 점들이 있던 것을 위상을 높이고자 그렇게 했던 것이고, 제 기억으로는 농수산물, 고향 농수산물 직거래 장터를 운영하고 장학금 사업도 했던 것이 기억이 나고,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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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가 그 취임식 때, 에, 들어왔던 쌀을 어려운 이웃에게 돌려주면서 쌀 나눔, 그다음에 떡국떡 나눔, 그다음에 천사 짜장 봉사 나눔, 이렇게 봉사활동도 하고, 고향에서 에, 고향 방문을 저희가 이제 부안으로 갔는데요.
음, 네, 예, 네, 음, 음,
저희가 한 어, 천 명 정도 모시고 부안을 일박을 이일을 다녀온 것이 추억에 남습니다.
네, 예, 예. 아, 이 부안저널 뉴스에도 아주 잘 나와 있더군요.
예. 예, 예.
자, 이번에 이제 삼십일 대 연임을 하시게 되는데 삼십일 대는 어떤 일을 또 하실 것인지 그 계획을 좀 말씀해 주십시오.
예. 삼십 대 때는 제가 이제 지적으로 향우회를 좀 위상을 높이는 걸로 했는데, 삼십일 대는 우리 향우회들하고 향우회원들하고 단합하고 화합하는 그런 삼십일 대를 만들어 볼까 하고, 즐겁고 행복한 향우회를 만들고, 그 다음에 다음 차기 회장님한테 에, 호남 향우회를 제대로 전수하고 인수, 인계하면 할 수 있도록 성공적인 다음 삼십이 대를 만들 수 있도록 또 준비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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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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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음.
앞으로 삼십일 대는 덕으로 우리 향우님들과 함께 즐겁고 행복한 향우회를 만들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전국 호남향우회 총연합회도 열심히 참석해서 이번에 선거 때 우리가 보여줬던 단합된 모습이 정말 우리 인천 호남향우회도 중심이 됐다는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삼십일 대에서는 문제되는 모든 향우회 회칙도 좀 개정하고 현실에 맞게 개정하고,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을 찾아서 현실에 맞게 에이아이 교육 사업도 좀 하면서 향우들이 업그레이드 되고 단합할 수 있게끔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향우님들 <clears throat> 저를 도우시려면 늘 건강하셔야 되기 때문에 늘 건강하시고, 이제 조금씩 나아지니까 사업도 성공하시고 마음에 가졌던 모든 소망들 뜻대로 이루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전국 호남향우회 총연합회 최선모 총장님을 비롯해서 전국 광역시도 호남향우회 회장들이 이번에는 이재명 대통령님을 제대로 뽑기 위해서 투표를 열심히 하자, 아, 득표율도 높이자, 이렇게 우리가 두 번은 당할 수 없다 열심히 했습니다. 아, 하지만 대통령님이 당선된 것으로 만족하지 않고 성공한 대통령님이 될 수 있도록 저희 호남향우회는 끝까지 함께하고 대통령님이 예, 선정을 베풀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다 말씀하시고 호남향우회와는 함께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특히 저희 인천에서 대통령님이 나왔고 제가 사업장에 있는 계양에서 대통령님이 나왔기 때문에 대통령님이 성공하는 그런 마지막까지 저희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